말씀 한 군데 보겠습니다. 빌립보서 3장입니다. 빌립보서 3장 7절 말씀에서 16절까지, 7절에서 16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두 절 같이 읽읍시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니 만일 어떤 일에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이 이것도 너희에게 나타내시리라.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아멘. 송구 영신 예배를 이렇게 드릴 때마다 공통적으로 보면은 주로 이제 세상 사람들이 뭐 다사다난했던 해, 그걸 말 그대로 하면은 일도 많고 뭐 탈도 많았던 해. 송구 영신 그러면은 이제 9년 이제 묵은 해는 보내고 새해를 맞이한다, 이제 그런 그 내용을 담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 공통적으로 보면은 막 이런 것 같아요. 막 지긋지긋했던 해, 막 이런 것 같아요. 뒤도 돌아보기 싫은 해. 그렇게 송구영신을 맞이하면은 내년도 또 마찬가지예요. 내년도 또 1년 살고 나서 뒤돌아보기도 싫다, 막 지긋지긋했다 이럴 거예요. 그래서 송구영신을 우리가 신앙적으로 의미를 좀 이해를 해야 돼요.
송구영신의 신앙적 개념은 오늘 바울이 우리가 읽었던 내용대로 율법을 송구하고, 송구스럽다가 아니고 율법을 송구 보내고 복음을 영신하는 거예요. 2019년 우리가 온달에 받았던 말씀 있지 않습니까? 옛 틀을 깨고 새 틀 속으로. 그래서 옛 틀을 송구하고 새 틀을 영신하는 거예요. 그게 신앙적으로 송구영신. 집착을 송구해버려야 돼요. 아멘. 제가 하는 얘기 지금 이해 잘 안 돼요? 돼요, 안 돼요? 그러면 되는 이렇게 분위기를 만들어줘야지. 안 되는 것 같은 분위기를 하고 있으니까는 지금 이해를 했나 못했나 지금 이러잖아요. 응? 집착을 송구하고 집중을 영신하는 거예요. 막 문제를 해결하려고 발버둥 치던 막 그 문제를 왜 해결하려고 그러죠? 나지 그게. 문제를 해결하려고 발버둥 치는 것은 나여 나 중심. 그 문제 속에서 하나님의 계획과 말씀을 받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내 문제만을 해결하려고 발버둥 치던 것을 송구하고 하나님의 계획을 찾고 하나님의 말씀 받는 것을 영신해야 돼요. 그게 신앙적으로 송구영신 그 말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 원네스교회 성도들의 송구, 이제 보내버려야 될 게 뭐냐? 송구. 이렇게 보내는 2019년에 우리 원네스교회 성도님들이 송구해야 될 게 뭐냐? 그게 감사합니다로 2019년을 송구해버려야 돼요. 감사합니다. 2019년에 받은 응답을 생각하면서 2019년은 아쉬운 해도 아니에요. 지긋지긋한 해도 아니고 뒤도 돌아보기 쉽지 않다 그런 해도 아니고 2019년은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응답을 생각하면서 감사합니다로 송구하세요. 자, 그 다음에는 미안합니다로 송구하면 돼요. 2019년을요. 주님은 우리와 24 함께 하셨거든요. 그렇죠? 주님은 우리와 365일 같이 하셨어요. 그런데 내가 함께 하신 주님과 함께 하지 못한 그거를 송구하면 돼요. 이렇게 송구하시고, 이제 송구했으면은 영신. 우리 원네스 교회 전 성도는 이제 2020년을 어떻게 영신하면 되겠느냐 이러시면 돼요. 메시지 받은 대로요.
2020년 저 현장은 우리가 파송받은 파송 캠프 현장이다라고 영신하면 됩니다. 그렇게 맞이하세요. 2020년 시작하는 새해는 하나님께서 나를 파송시킨 해다. 그렇게 영신하면 돼요. 감사합니다로 송구하시고 미안합니다로 송구하시고 2020년 하나님이 내게 주신 현장은 하나님이 나를 파송하는 캠프 현장이다. 이렇게 영신하시란 말이에요. 왜 파송했느냐? 오늘 말씀 주셨잖아요. 이유가 있어요. 무슨 이유죠? 우리 보고 도피성 만들라고. 말씀 받으시면서 여러분들이 이제 붙잡은 그 언약도 있고 미션도 있겠지요. 그래서 우울증 환자가 한 60% 된다잖아요. 그래, 금년 미션은 우울증 환자를 살려야 되겠다. 그것만 잡아도 지구상의 60%를 내가 전도하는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2020년 현장에 파송하셨는데 뭐 때문에 파송했느냐? 도피성을 만들어라. 이제 다 죽어가니까. 영적 문제로 다 죽어가니까. 그래서 도피성을 만들어라. 그래서 3,000 제자 300명에게 우리가 복음 전하고 30 제자 세워서 그 제자 중심으로 말씀 운동하는 도피성을 만드는 2020년. 그래서 2020년을 파송 캠프로 영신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확하게 확실하게 붙잡는 걸로 영신하면 돼요. 아, 2020년에는 이제 말씀을 정확하게 확실하게 붙잡아야 되겠구나. 그게 영신이에요. 2019년 여러분 막 지긋지긋 됐다. 그거 잘못 깨달은 거예요. 감사합니다로 송구하세요. 주님은 24시 나와 함께 있는데 그 축복을 내가 누리지 못한 것이 미안합니다로 송구하시고, 2020년 하나님이 나를 파송했다. 뭐하라고? 도단성 만들라고. 그걸로 영신하시고요. 2020년에는 정확하고 확실한 메시지를 붙잡을 것이다. 그걸로 영신하라니까요. 그래서 절대 2020년에는 여러분이 직접 싸우는 일이 있으면 안 돼요. 아시겠죠? 말씀이 싸우도록 정확하게 메시지 붙잡으면 돼요. 말씀이 싸워야 된다니까요. 그게 예를 들어서 개인적으로 고민이 있지요. 그 고민도 내가 고민하는 것은 내가 그 고민과 싸우는 거예요. 그 고민을 놓고 정확하게 말씀 붙잡으세요. 그러면 그 말씀이 내가 고민할 수밖에 없는 그 문제하고 싸우는 겁니다. 자, 사업할 때에 막 여러분과요 절대적인 경쟁자가 있다 합시다. 막 골리앗 같은 그런 경쟁자가, 그거하고 여러분이 싸우면 여러분 져요. 아시죠? 그 골리앗의 배경이 사단이고 세상이에요. 여러분은 사단과 세상을 이길 수 없어요. 그래서 정확한 말씀을 잡아라. 그 말씀이 여러분 대적과 싸우도록. 그래서 2020년에는 정확하게 말씀 붙잡고 말씀 찾는 것으로 영신해라 그 말이에요. 자, 우리가 많은 얘기 해야 되겠지만은요, 2020년에는 일당 천의 응답, 싸우지 않고 이기는 삶, 이걸로 영신하세요. 그리고 두 번째, 우리가 요 2020년 주제가 뭐지요? Now, 지금. 구원을 한 단어로 말하면은 임마누엘이에요. 구원을 한 단어로 표현하자면은 임마누엘 그 말입니다. 그래서 성령으로 잉태하셔가지고 우리의 죄를 해결해 버리시고 임마누엘 하신 거예요, 예수님이. 그러니까 구원이 한 단어로 뭐냐? 임마누엘. 그 임마누엘의 유일한 길 방법이 그리스도. 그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는 순간에 하나님의 자녀돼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그 축복을 지금 누리는 겁니다. Now. 그걸로 영신하시면 돼요. 우리가 구원받았다고 말은 한 단어로 말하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한다는 말이잖아요. 그 어마어마한 겁니다. 이 어마어마한 축복을 우리는 지금 못 누린다니까. 그래서 2020년에는 now, 지금 이 어마어마한 구원의 축복을 지금 누리는 것으로 영신하세요. 여러분, 공식을 딱 갖고 있어야 돼요. 구원은 은혜로 받은 겁니다. 그런데 구원받은 자가 이 시대를 정확하게 보고 내가 뭐 해야 될 것인가, 그게 미션이에요. 이 시대를 정확하게 보고 나는 어떤 삶의 자세를 가지고 살 것인가, 그게 미션이에요. 구원받은 사람이 시대의 미션 찾아버리면은 그 사람 가는 곳마다 그 사람 하는 모든 일에 하나님께서 힘과 능력을 주세요. 근데 그 힘과 능력이 뭐냐? 성경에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이 보내시는 힘과 능력은 천국 보좌의 배경, 천군 천사예요.
그 힘을 보낸다. 하나님이 직접 힘을 보낸단 말은 눈에 보이지 않는 시공간을 초월하는 천군 천사를 보내겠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now, 지금 구원의 축복을 지금 현장에서 내가 체험하는 2020년 여러분이 영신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영원한 것을 시작해라. 영원한 것으로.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은 영원하십니다. 저 보좌의 축복 영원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권세 영원해요. 영원한 것으로 2020년을 시작해라. 그걸로 영신하라니까요. 쉽게 얘기해서 여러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걸로 나는 2020년을 영신한다. 2020년을 연다. 이렇게. 그러니까 오늘 1강 메시지 받은 것처럼 절대 언약 속으로, 그리고 전도 대열 속으로, 그리고 빛의 대열 속으로 들어가라. 그걸로 영신해라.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가 성경에 많은 예를 들 수 있지만은요, 주로 우리가 이제 성경의 그 역사 속의 사건을 예를 드는 것이 렘넌트를 예로 들고 있지 않습니까? 요셉부터 시작해서 초대교회 바울까지 시대적으로 조건은 최악의 조건이었잖아요. 요셉부터 시작해서 최악의 조건인데 최상의 응답 받았어요. 최상의 응답. 2019년 후회하는 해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막 지긋지긋했다 막 그렇게 여러분들이 송구하면은 내년도 또 그런 해를 맞이하게 돼요. 그래서 하나님이 은혜로 주신 것들을 생각하면서 감사함으로 이렇게 송구 보내고, 또 한편은 미안하잖아요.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신 주님이 24 우리와 함께 했는데 내가 그 축복을 놓친 것들, 미안함으로 2019년을 보내고요. 그리고 이번 우리가 받았던 메시지, 2020년은 하나님이 나를 파송하신 해다. 뭐 때문에 파송했냐? 도단성 세우라고. 그러면 거기 가서 정확하고 확실한 말씀을 잡아서 말씀이 모든 환경과 싸우도록 하는 것이다. 그러면 하나님은 일당천 싸우지 않고 얻게 하는 자리에 세우실 것이다. 그러려면은 now, 지금 구원의 축복을 지금 내가 누리고 체험해야 돼요.
영원한 것으로 시작해라. 오늘 1강 말씀 그대로 2020년을 그대로 영신하시는 우리 원네스 교회 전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2020년에도 하나님은 우리 Remnant 학업에, 우리 중직자 산업인의 산업 현장과 여러분 전도 현장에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고 24 함께 하시는 그런 응답이 나타날 줄로 확신합니다.